여러분, 제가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래 잼그램 목표를 하려고 전 영상에서 말했었는데, 말씀드렸는데 콜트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망했으니까. 제 잘못은 아니고요. 일단은 영상 조금 짧아도 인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안 그러면 또 망하기 때문에. 죽어. 가자! 야! 쳐. 아이. 끝나버리고 제가 목표 하나하나씩 정해서 할 겁니다. 잼그를 받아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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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으면은 갑시다. 간다. 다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갑자기 하는 거 한 번 때리고 공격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1000이 될 때까지 공격 한 번 때리고 이거 또 공격 648 11대 720.
홈런 때릴 때마다 체력 20이라. 엘프리모 약하네요. 생각보다. 실망입니다. 실망했습니다, 저는. 아, 저 바보같이 저거 먹으러 갔다가 죽어버렸습니다. 다 물리쳐야 돼요. 1등을 할 겁니다. 괜히 욕심을 부렸다가는 큰일이 난다. 얘 뭐지? 얘 뭐예요, 얘? AI인가? 플레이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모르겠고. 내가 한번 때렸을 때 참? 그런 거 하지 맙시다. 그냥 이기는 거예요, 저희는. 저희는 그냥 이기는 거. 근데 저를 로사가 약간 때려. 자, 일단 제 마지막 상대는 리타겠죠? 리타 어딨지? 일단 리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분노 좀 올려. 그래, 분노 올려. 분노 좀. 한 말이야! 오케이. 다음입니다. 미스게르. 아하. 마지막입니다. 너무 쉽네요. 봅시다. 하하하하하. 그냥 존버하고 있어도 여기 있겠는데. 생각해보자. 근데 존버해도 이겼겠다. 진짜로. 훈련합시다. 파워큐브 먹으면서 훈련을 하자. 이런 파워큐브들. 먹으면 먹을수록 강해진다고. 몸이 튼튼, 건강, 어? 건강이 쑥쑥 해준단 말이야. 얘! 얘한테 먹힐 순 없지! 강아지라고!
강합니다, 저. 약한 거 절대 아니고. 진짜 강합니다, 저는. 어? 원래 에이프릴 이건가? 위에 어떤 브롤러가 있는 것 같은데. 내 공격을 먼저 아는 거 같네. 아, 그래가지고 5초째 하는 건가? 어딨지? 그냥 찾고 올게요. 네, 찾았습니다. 아이고. 찾았고요. 엘프리모 했습니다. 잘하는 애인데, 이제? 오. 자. 마지막 판이 되겠죠? 마지막 판이 2탄 한번 가보겠습니다. 2탄 한번 빨리 끝내보자고. 끝내보자고. 가자. 이 니타가 또 있네, 분신지. 어? 오케이. 좋았어요. 이걸 어디? 얘는 체력이 좀 작은 대신에 공격력 엄청 높네요. 오케이. 일단 우리 곰이 어디, 곰탱이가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 어디지? 어딨니? 니 잡을 거야? 알았어, 내가 잡아줄게. 알았어, 잘했어. 응, 다시 꺼내. 일로와, 가자. 곰탱아. 곰탱이랑 놀아주면서 승리. 네, 다음화는 콜트까지 얻어주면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얻어주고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